치매 환자가 실종됐을 때 사진 및 보호자 연락처 등 신상정보가 담긴 지문이 사전 등록돼 있다면 빠른 발견과 귀가에 큰 도움이 됩니다. 그렇다면 지문 등록은 어떻게 할까요? 가까운 경찰서 또는 원주시 치매안심센터에 방문하면 등록이 가능합니다.
노인인구 비율이 높아짐에 따라 이천이십일 년 이천육백이십삼 명에서 이천이십삼 년 삼천육십삼 명으로 원주시 치매안심센터에 등록된 치매 환자 수도 점차 증가하고 있습니다.
배회 인식표는 경찰청과 공유된 고유 번호가 들어간 스티커로 옷에 부착하는 형태입니다. 실종된 치매 환자를 발견하면 이 고유 번호를 조회해 상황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. 현재 상태를 전혀 알 수 없는 실종자의 경우 GPS 배회 감지기와 스마트폰 어플을 사용합니다. 탑재된 위치 추적 장치를 통해 치매 환자의 보호자가 설정한 안심구역 이탈 시 보호자 휴대폰으로 알림 메시지가 전송됩니다. 배회 인식표와 GPS 배회 감지기는 원주시 치매안심센터에서 신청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원주시 치매안심센터에서는 치매 환자 실종 예방 사업과 더불어 치매를 예방하기 위한 인지 자극 프로그램도 진행하고 있습니다. 또한 치매 조기 검진, 치매 치료 관리비, 조호물품 제공 등 치매 관련 다양한 사업도 운영합니다. 실종 예방 사업을 통해 치매 환자들의 사고를 막고 원주시 치매안심센터를 적극 이용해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. 원주큐 김정은입니다.